챙길 게 많아. 내려가야 되는 거죠?
내려가야 되죠?
네, 그렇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통 다른 공연에서는 뭐 재밌게 보셨습니까? 소리 질러 이런 걸 하는데 못하겠네요. 그거는. 저녁에 저는 한 번 더 공연이 남아 있어서요. 이번 공연이 마지막 공연인 분들의 배우분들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뮤지컬 47에서 활약 중이시죠? 네, 진태화 배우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라흐헤스트에서 이상역을 맡은 진태화입니다. 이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네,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조금 행복했던 공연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안을 겁니다. 네, 울지 않을 거예요. 네, 지금 오랜만에 배우 생활하면서 회차 생각 안 하고 그냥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공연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정말 걱정도 많았었는데 객석을 이렇게 사실 많이 이렇게 찾아주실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함에 항상 했던 공연인 것 같은데, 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그에 보답하는 연기와 노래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고요. 이 작품 통해서 여러분들을 또 만날 수 있어서 저에게 너무 행운이었고 너무나 감동이었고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이제 애엄마가 되죠? 네, 우리 임찬민 배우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임찬민입니다. <laughs> 네, 사실은 동림이가 한 챕터씩 넘어가는 것처럼 저도 미혼이었다가 동림이가 이제 초연할 때 기혼이었다가 지금은 또 저한테 또 다른 스텝을 밟게 되는 단계인 것 같아요. 근데 참 사실 솔직하게 좀 이렇게 긍정적인 면을 많이 보여드리려 했으나 저 역시 한 생명을 품고 있는지라 걱정이 많았어요. 근데 저한테 항상 느낌표만 막 던져주셨던 홍컴퍼니 홍 대표님이랑 우리 이피디랑 그리고 사실 이 의상도 아기 성장에 맞춰서 크레아조 팀에서 계속 이 옷을 수정을 해오셨어요. 그러니까 못할 거야, 힘들 거야 라는 말보다 네가 할 수 있게 도와줄게, 우리가 옆에 있어줄게 라는 거를 이 프로덕션을 통해서 너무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떤 사람의 삶에 힘이 돼주려면 어떤 말들을 해야 되는지 저는 말보다 그분들의 행동으로 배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항상 배우들은 이제 볼 때마다 끊임없이 저에게 축복의 말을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걱정이나 염려 이런 것들은 제가 알아서 내적으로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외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함께 동반자적인 사고가 어떤 것인지 이 작품을 통해서 배웠고, 그리고 저 배우 개인으로도 너무 많이 느껴서 이보다 더 축복인 공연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충만하고 행복하게 공연을 마쳤습니다. 근데 사실 정말 중간중간 무섭지 않았어라고 물어보면 동린이처럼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런 염려들 이제 없진 않았던 것 같아요. 솔직한 마음으로 저도 사람인지라. 근데 그거를 항상 딛고 나아갈 수 있게 해줬던 건 제 양옆에 있는, 그리고 그 옆옆에 있는 <laughs> 동료들, 저기 저랑 항상 마주보고 있는 우리 콘솔에서 저를 지켜봐주는 우리 식구들, 그리고 이 무대 밖에도 항상 이 윙에도 날개처럼 저희 스태프들이 다 상주하면서 저희를 다 예의주시하고 지켜보고 있거든요. 여러분처럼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런 따뜻한 응원의 마음이나 이런 게 없었다라고 하면 완주는 좀 힘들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스스로를 믿어 나가는 과정이 항상 어떤 성장 단계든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느끼고 제가 체감할 수 있게 늘 눈으로 지지의 시선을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저는 또 성장해서 이 아이를 세상 밖으로 잘 꺼내놓고 더 멋있는 사람으로 저 역시 힘내서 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나중에 또 건강하게 만나요.
네, 다음은 나의 향안이죠. 네, 오지민 씨. 네, 지민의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향안 역할을 맡은 제이민입니다. 이번 여정은 우여곡절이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많았던 여정이었는데요. 한 사람으로서 또 한 배우로서 내가 더 이겨낼 수 있을까, 더 나아갈 수 있을까 의심을 품을 때마다 늘 곁에서 할 수 있어, 우리가 지켜줄게, 우리가 끝까지 함께 해줄게 라고 힘을 북돋아 주셨던 우리 사랑하는 배우 동료 여러분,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홈컴퍼니, 우리 모든 스태프 여러분, 정말 당신들이 없었으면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영원할 줄 알았던 순간들이 찰나의 순간으로 기억되는 오늘이 왔고요. 이제 그 수첩을 닫는 시간입니다. 다시 또 그 수첩을 열어보는 그 시간까지 저는 또 저라는 삶을 또 열심히 살아가고 있을게요. 다시 향안의 삶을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의 느낌표를 믿고 항상 스스로를 사랑하면서 살아봐요. 우리 그 많은 사랑을 저에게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한 번의 공연이 더 남았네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돈 많이 버십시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근데요, 저 어제 막공한 팀이 이렇게 여러분이랑 셀카를 좀 남겼더라고요.
응?
그래서 저도 찍고 싶어요.
아우.
그래서 여기 오빠가 팔이 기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해야 되겠어.
거긴 무대를 찍는 거예요.
오빠 가로.
앉으면 좀
우리 다 이렇게 앉으면?
아, 앉는 거야?
반지가 올라가야 돼요.
아.
역시 경험자의 조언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제가 찍까요? 내려가세요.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네.
그런가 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아, 여기 올라가면 되네.
이렇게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해줘야지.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돈 많이 버세요.
잘 보세요.
갈게요. 감사합니다. 저도요. 가자.